아이 때는 뛰어노는 것이 제일 좋은 법. 이왕이면 각종 스포츠를 배우며 즐겁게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어릴 때부터 각종 운동을 몸에 익혀 신체 발달도 돕고 사회성도 쑥쑥 자라나게 하는 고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아이들 가르치는 것 만만치 않거든요. 고수 잘할 수 있는 거죠? 그 현장 확인합니다.
겨울 스포츠의 대명사 스키. 설원을 가르는 스피드, 유아 스키 교육부터 코트를 누비는 테니스 꿈나무 교육, 최근 인기가 높은 새로운 스포츠까지 모두 가르친다는데요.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뉴스포츠라고 합니다.
이 모든 종목을 아이들과 함께한다는 고수.
스포츠는 유아기부터. 안녕하세요, 김성현입니다.
탄탄한 몸과 마음을 만드는 유아체육의 김성현 고수입니다. 겨울이 되면 고수의 하루는 스키장에서 시작된다는데요. 스키를 배우는 학생들을 현장에서 직접 지도하기 위해서입니다. 학생들이 하나 둘씩 모이는데, 잠깐만요. 이 어린이 스키 탈 수 있는 거 맞나요? 자기 키만큼 큰 스키 장비를 들고 하나 둘씩 고수 앞으로 모여듭니다.
스키는 한번 배우면 안 잊어버리거든요, 수영처럼. 그래가지고 좀 몸이 유연하기 때문에 지금 유아 때부터 6세, 7세부터 좀 많이 배우는 편이에요.
모든 운동의 기본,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고요. 고수가 가르쳐야 할 대상은 오늘 처음 스키를 타는 7살 아이.
자, 하나, 둘, 셋. 꾹 밟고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 뿔을 올려주면서.
스키를 타기 전 안전을 위해 스키와 신고 벗는 방법부터 가르쳐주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자, 나머지 빠진 발로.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나 싶었는데
하나, 둘. 꽈당 넘어져 볼까요? 꽈당. 오케이. 자, 일어날 때는 발을 어떻게? 이 바닥에 있는 손을 조금씩 밀어주면서 일어납니다. 할 수 있어요? 조금씩 더.
스키를 타면서 넘어지는 일은 비일비재. 혼자서 일어나는 법을 먼저 가르치는데요.
<laughs> 오케이.
일어나 본 경험이 있으니 두 번째는 조금 더 쉽겠죠?
이제 라이딩을 할 때 선생님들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초교육을 하지 않으면 혼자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스키를 타면서 극복해 나가는 거를 스스로 조금 밑에서 지상을 훈련을 하면서 교육을 하는 편이에요. 일어났어요.
아이들을 가르칠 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방법과 힘을 길러주는 것. 또 하나는 직관적인 빠른 이해입니다.
여기 빨강색 붙여줄게요.
자, 여기는 파랑색 붙여줄게요.
양 무릎에 다른 색 스티커를 붙여주는데요.
우리 빨강색, 파랑색 쪽으로 턴하면서 꼬불꼬불 내려올 거예요. 알겠죠? 자, 가서 칠 씁시다.
양 무릎 스티커의 비밀이 이곳에서 밝혀집니다.
우리 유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턴을 왼쪽, 오른쪽 할 때 저희 선생님들하고 반대편에 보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왼쪽, 오른쪽이 조금 혼동이 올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색깔로 알아듣기 쉽게 라이딩을 좀 하는 편입니다. 파랑색 앞으로, 파랑색만, 그렇지.
오른쪽 왼쪽 구분이 어려운 유아기. 고수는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빨간색 파란색으로 바로 알아듣도록 설명합니다.
재밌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재밌었어요. 스키 또 타고 싶어요.
오전 수업이 끝나고 휴식 시간. 고수의 휴식 시간은 어떻게 채워질까요? 노트북을 펼친 고수 앞에 보이는 것은 아이들이 스키 타는 영상.
작년에 강습을 받았던 친구인데 올 시즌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되고 어느 보완점들이 있는지 지금 체크하고 있는 중입니다.
겨울에만 배울 수 있는 스키. 10개월의 텀이 있기에 매 강습마다 영상과 메모를 꼼꼼하게 남겨 다음 강습에 배운 것이 중복되지 않도록 한다는데요. 지난해에도 고수에게 교육을 받았다는 학생들.
세인이, 승윤이, 우리 저기 중급 리프트로 올라갈 거예요.
2년 차라 해도 아직 어린 나이인데 경사가 괜찮을까요?
두 시즌 정도 타면 아이들이 라이딩 감각도 많이 느끼고 그리고 선생님이 표현하는 게 어떤 부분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7세, 8세 정도부터는 조금 전문적으로 강습이 가능합니다.
하나도 안 무서워요.
높으니까 속도를 줄여주면서 길게 S자 모양으로 탈 거예요. 알겠죠? 좋았어!
지난해에도 스키 수업을 받았던 두 친구는 고수의 지도 아래 중급 슬로프에 바로 적응합니다. 이대로 상급 코스까지 도전!
너무 많이 타서 힘들어요.
지칠 때까지 설원을 누비고서야 고수의 강습이 끝납니다.
매일 또 영상이나 사진으로 피드백 주시고 또 되게 디테일하게 어떤 어떤 기술을 오늘 배우고 다음 날은 또 어떤 진도 나갈 것이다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노는 게 제일 좋다는 아이들과 운동을 통해 교감하게 된 것은 코로나 팬데믹 덕분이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 시기 이후로 아이들이 이제 집에만 있다 보니까 체육에 대한 자신감도 없어지고 그리고 집단 생활에 대한 그런 두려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았어요.
카누 선수였던 고수는 유아체육에 관심을 두고 특히 소외계층 아이들을 위한 장학제도를 운영하며 아이들의 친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교육. 아이들이 바르게 자랄 수 있는 운동을 목표로 좋은 것들을 모아 욕심껏 가르치다 보니 고수의 커리큘럼이 차고 넘친답니다.
저희는 이제 동계 때는 스키랑 그리고 테니스, 농구, 탁구, 그리고 축구, 인라인 등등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하고 있어요.
유아기 아이들이 다양한 스포츠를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춘 고수.
셋! 오케이, 100점! 여러 가지를 가르치면 공부도 해야 되고 제가 직접 그 스포츠도 경험을 해서 아이들한테 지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몸적으로도 좀 힘들긴 하지만 아이들이 그 새로운 스포츠를 접하고 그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많이 배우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아이들과 교감하는 고수. 그런데 이건 탁구라기엔 라켓이 크고 테니스라기엔 탁구 같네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탁구랑 테니스랑 배드민턴이 합쳐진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뉴스포츠 피클볼이라고 합니다.
스포츠에도 유행이 있다. 요즘 유행하는 스포츠로 흥미를 높이고 다양한 신체 부위를 사용하도록 주기별로 종목을 바꿔준다는 고수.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수업에 정성을 다하는 고수의 열정이 필요합니다. 수업을 마친 후 강습 내용을 되짚어보며 학생들이 잘했던 부분과 미흡했던 부분을 꼼꼼하게 기록하는데요.
많은 아이들이 이제 올바르게 크고 그리고 건강히 자랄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자존감도 많이 회복하고 사회성도 리더십도 이렇게 기를 수 있는 그런 클럽의 원장이 되고 싶습니다.
김성현 고수의 1% 비밀은 어린이 눈높이에 딱 맞춘 강습입니다.